저는 업무합니다. 어디에서요? Both inside and outside. Both A and B 나왔어요. 안과 밖에서 일한다는 거예요. The office. 그렇죠. 사무실 안 밖에서 일을 하고요. In the office 안에서는요. I do routine office tasks. 그렇죠. 그냥 보통의 일반적인 그런 사무 업무들을 하고요. I check emails 하거나 and make phone calls. 우리 make phone call 하면 뭡니까? 그렇죠. 전화를 걸다라는 얘기예요. 고객들 관리해야겠죠? 자, when I'm out of the office. 그렇죠. 제가 사무실 밖에 있을 때는요. I have business meetings with clients 라고 했습니다. 고객들하고요. 미팅 여러 개예요. 그래서 have a business meeting 해도 되지만 이렇게 복수로 have business meetings with clients까지 해서 완성해 봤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문제였네요. 자, 회사 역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 역사 좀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건 뭐였어요? 바로 과거 시제, 동사의 과거 시제를 써줘야 되는 걸 꼭 명심을 하시고요. 같이 보실게요. 자, I'd like to know more about the history of your company라고 했습니다. 핵심 나왔어요. 당신의 회사의 역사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요. Talk about how it began. 어떻게 시작했는지 그리고 also how it has changed or grown 했습니다. 자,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변화했어요. Have PP 현재 완료 나왔죠? 그러니까 즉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변화했거나 성장해 왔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 이 얘기죠. 어떻게 시작했는지 그리고 그 변화 과정에 대해서 다 설명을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다섯 문장으로 이런 식으로 풀이해 봤는데요. 같이 보시면요. 저희 회사는 일단 언제 설립됐어요? 바로 20년 전에 설립이 됐다. 즉 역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근데 누구에 의해서 설립이 됐냐면 현재 CEO인 Mr. 리에 의해서 설립이 되었다. 자, 설립이 되다. Be founded by someone 해서 자, 여기에다가 설립자 이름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founded by 해가지고 설립이 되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자, 처음에 사업은 작은 규모였다. 즉 처음에는 어땠는데 변화 과정은 이렇더라 설명이 나왔어요. 우리 처음에 at first라고 하면 돼. 자, 작은 규모로 시작을 하죠, 보통은. 그래서 작은 규모. 스케일이 작다 크다라는 표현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small scale 해주시면 되는데 자, 과정 어떻습니까? 하지만 몇 년 안에 어떻게 됐어요? 회사는 200명의 직원을 더 고용했습니다.